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진마추 차길 원앙마대국이네요. 마진출 차길을 열고 두시는 분이고요. 일단 면포 이거는 정수는 아닙니다. 상진출하고 양사등으로 공략을 할 수가 있고 차가 나가서 공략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사등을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요? 양사등 기마 진출해보고 양사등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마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응수를 좀 하라고 하고요. 마가 뜨는 수가 좀 있거든요. 이제 달라고 하고 그 상이 나오면 밀겠다는 거니까 먼저 한번 밀어놓고 그 다음에 상이 나가서 달라고 하고 양사등으로 이쪽 대차 붙이면서 이쪽을 공격을 해볼게요. 아니면 양사등 해가지고 차가 이렇게 빠져가 이 상자리에 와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양사등을 할게요. 양사등하고 이제 상이 뺍시다. 상 빼고 열면서 대차를 붙이면서 공격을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대차시겠다는 얘기인데 상이 진출하고요. 대차. 대차를 피하면 차가 침투하는 거고, 대차라고 대차를 했을 때 장군 부르수가 있으니까 포를 넘기면 포가 여기 포자리에 가면서 맥을 쳐버리거든요. 먹고요. 일단 이렇게 두면은 바로 상을 달라고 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맥을 쳐도 되는데 바로 상을 달라고 가볼까요? 바로 상을 달라고 하면 상이 나오고 그때 포가 맥을 쳐도 되거든요. 일단 달라고 가봅시다. 달라고 하면은 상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포를 넘기지 못하니까. 나올 때 그때 이렇게 맥을 치고 병을 이렇게 썰어서 상을 지키면 장구 불러서 이렇게 말해달라고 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상 먹으니까 먹으면 그냥 먹으면 되고요. 이제는 또 장군 쳐서 마달라. 상대 상이 나와서 조를 걸면 이렇게 열어가지고 포다리를 다시 놔할게요. 이거는 좀 실수죠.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이 포가 걸리니까 응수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때 이제 상이 있으니까 마가 여기 뜹니다. 포 달라고 명포 달라고 떠버리거든요. 이걸 좀 잘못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포가 걸리니까 이 포가 뭐 중포로 가든 기포로 가든지 가면은 상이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포가 다이거든요. 상길이죠. 밀더라도 명포를 먼저 치기 때문에 안 좋아져 버렸습니다. 밀어가지고 상을 달라고 하더라도 먼저 포를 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포를 앞으로 넘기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이거 거의 죽어 있거든요. 지금 먹으면 먹었을 때 이 포가 말을 쳐도 됩니다. 아니면 포를 이 앞으로 넘겨서 그냥 꽁으로 먹겠다고 둘 수도 있고요. 그냥 먹을까요? 이렇게 먹어도 되거든요. 콩으로 먹을 때 차가 살을 쳐도 되고요. 아니면 콩으로 먹을 때 이 포가 말을 쳐도 됩니다. 포장이라서 이마 부동이거든요. 안 먹으면 지금 차가 살을 그냥 칩니다. 마가 있어가지고.
마가에서 그냥 먹고 들어가거든요. 여기 일단 미셨는데 일단 뭐 먹어도 되겠다. 이거 먹고 생각하자. 아, 여기 장골 외통이었구나. 포 있어가지고 여기 통이었네요. 이거 못 봤네. 여기 장골 외통이었네. 이거 왜 못 봤을까? 포 있어가지고 여기 외통이었는데 이수를 좀 놓쳤네. 먹고 여기서 아까 공을 돌렸죠. 자꾸 맞 때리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여기 외통이었네요. 바로 잘 넣습니다. 마진출 일단 면포까지 돌려서 마상 나가겠다고 그러고요. 상 나가서 병내나, 병내나 물어보고 이마까지 나가봅시다. 아까 똑같이 두나? 내가 다르게 둬보자. 공렬에서 이산합차 공격 한번 더 보죠. 오랜만에. 제가 장기 뒀을 때 가장 처음 배웠던 스킬입니다. 먹고 양찹새로 독병 노리는 수. 상 일단 나가주고요. 어, 이거 양찹새 이쪽 갈 건데 이게 공을 왜 이렇게 돌리실까? 차가 일로, 일로 공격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는 좀 안 받아주고 졸려고 막아 나가서 차를 걸고 여기 띄워가지고 여기 노리는 수 좀 둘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막아 나오지 마라 그런 얘기고, 올려서 죽여버릴까요? 먹으면 그때 여기 먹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 올리면은 상이라고 먹을 텐데 그때 이거 먹고 가면은 이쪽도 좀 위험하긴 합니다. 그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포분할 정도인데 포분할 하도록 할게요. 포가 넘었다 빨리 앞으로 갑시다. 이 포 면포 쓰고 그렇게 둘게요. 그냥 지금 대차 못하죠. 대차하면은 들어가니까 대차를 못하거든요. 포 넘겨주고 포를 이쪽 배치해서 공격하자. 아이고 말해달라. 말해줄게요 그냥. 잠깐만. 차 걸면 차 죽나? 포가 넘으면 올리면 어떻게 돼? 포가 넘는다. 포가 넘어서 차를 먹는다. 안되네. 야, 마 죽었나? 일단 말을 주자. 마 마리 줄게요. 에이, 망했네. 아, 이거는 악수죠. 말을 줬는데 말 안 먹어. 마 살았죠 이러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먹으면 포가 뒤에 차를 먹어버리거든요. 밑에 대차 된다고 이렇게 두는 건데 이거는 악수죠. 어이구 이거 양차거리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완전 망하셨는데? 차 걸리고 차 걸리고 양방수 완전 망했죠 지금 장기. 아이고 천대 못 참지.
아이고, 이거 장구 몰라가 죽여버리고 먹어볼까? 그러면 내 차 죽고 먹고, 아, 안 되는구나. 양포가 있어가지고 안 되네, 그거. 그런 거 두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죽이면서 장구 부르면은 먹을 때 이거 포가 차먹고, 이 포가 차먹으면 이게 먹지 뭐하네. 양포 있어가지고 안 되네. 아, 분하다. 그럼 포를 이렇게 넘겨볼게요. 병 달라고 해보자. 병 내놔 물어보자. 병 내놔. 요병 먹겠다. 차가 못 내려가지거든요. 저 뭐야. 일단 먹자. 뭐 주면 먹고 감사한 마음에. 이거 포장 모르겠다는 건데 뭐 별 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포장에 차 잡는다 뭐 이 사올리면 아무것도 없잖아. 장구 부르면 뭐 넘기면 되니까 뭐 아무 수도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조를 달라 뭐 조란 말이 주지 뭐. 자, 포를 이렇게 넘기고요. 얘는 안 줄게요. 너무 뭐, 뭐 다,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적당히 좀 주면서 둬야지. 요렇게 두고 먹자. 장구 때려주고 상장 부르고 마가 못 먹거든요. 포장해가지고 포로 받아야죠. 잘 놓습니다. 승제 있을 때도 써야 되는데 마진출 양마진출 해보고 면포 하겠습니다. 원앙마식으로 갖춰볼게요. 이거 일단 못 먹죠. 장구 부르니까 이렇게 쓸어달라는 주문이네. 뭐 이렇게 쓸어도 되는데 이렇게 쓸면 포가 친다는 얘기인가요? 일단 장구 부르자 그러면 여기 합조를 해놓고요. 귀상이 나와서 노리면 이제 올림이 되죠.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빨리 잡는 수가 좀 있구나. 요건 좀 독특하네요. 그리고 여기 가는 게 좀 있으니까 상대가 좀 생각을 하신 것 같고요. 졸려가지고 차가 말을 시켜줄 수는 있습니다만 나중에 이런 반발이 좀 있다는 거죠. 저도 이런 식으로 가면은 여기 가가지고 공격을 할 수가 있다 그런 겁니다. 상이 나오면은 조를 올려주면 되고 차가 만약에 여기 와서 달라고 하면은 나도 여기를 갈 수가 있다. 포장이니까 포가 차를 못 먹으니까 마포가 걸리는 그런 거 좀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가 나가가지고 일단 원앙 쪽 갖춰야 되겠네요. 여기 오면 졸 밀어서 둬야 되니까 일단 마가 이제 나가지고 귀상이 나와서 여기 노리면 이제 이걸 올리면 되겠죠. 차가 삼성 가는 걸 먼저 좀 방비를 하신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 치고 먹으면 맞때리겠다는 거니까 올려주고 차가 이제 여기 오더라도 밀어보면 되니까 방비가 될 것 같고요. 밀면은 어떻게 돼? 찾아볼 수 없나? 아, 장구 부르겠다. 올라가가지고 장군 부르고 상 달라고 하면 대차람이 되긴 되거든요. 이렇게 올라갈게요. 차장 부르고 사받으면 끼우면 대차하면 되니까.
공을 내리면 또 뭐 여기 가는 수 있으니까 그냥 살을 이렇게 받고요. 요렇게 달라고 하면 차가 대차하겠습니다. 응수가 없으면 그냥 먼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그냥 다른 걸 두시면은 제가 그냥 이렇게 먼저 갈게요. 이렇게 달라고 하면 그냥 대차를 할게요. 상이 좀 나가볼까 싶네. 이 상에 나갈게요. 이제 달리 합시다. 계획을. 여기 먹겠다. 먼저 노려볼게요. 진출하면서 이쪽에 뭐 명 맞고 이런 거 두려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때리면 먹고 또 달라고 하면은 치자. 일단 패고 먹겠죠. 또 나가고 달라고 하고 요렇게 쓸면 포를 넘겨가지고 먼저 졸 달라고 하면서 계속 선수를 노리고 갈게요. 변으로 쓸어라는 겁니다. 변으로. 요렇게 당기면 요렇게 또 넘겨가지고 선수를 잡아가겠습니다. 아, 올릴 수도 있죠. 뭐. 올리면 여기 맥을 한번 쳐볼까요? 이졸 달라고 하면서 졸을 당길 때 침투 일단 가보자. 졸 달라고 하면서 맥을 쳐보죠. 당기겠죠. 이렇게 공격 가보겠습니다. 그냥 또 장구 부르고 공을 내리는지 살아봤는지 일단 물어보고요. 저 공을 내리면 말을 누르니까 그렇게 가신 거고, 이제 상을 달라고 하면 상이 중앙으로 나올 때 그때 마 달라고 가면은 뭐가 죽어도 죽을 것 같네요. 요렇게 상 달라고 하면은 상이 죽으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때 상자리 가면서 말을 달라고 가면서 더 볼게요. 그러면 뭐가 하나 죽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면서, 아니면 그냥 상 먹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마 달라고 가면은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포 상치니까 상이 병 먹으면 차가 마 때리면 돼요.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냥 뭐 상 먹으면 되고요. 상이 이제 병을 치면서 이쪽으로 공격하겠다고 두면 그냥 마 때리면서 면보로 먼저 개장하고 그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마 먹으면서 이렇게 졸다 한번 노려보고 뭐 그렇게 두면 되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먹자. 공짜는 못 참지. 자, 여기 일단 걸려있고요. 아, 말을 달라고 하면서 여기 졸 노렸네. 여기를 먼저 때리면 차가 걸리고 마가 원앙을 갖추기 좀 낫지 않나 싶은데 이 조를 주고요. 여길 때리면 차가 걸리니까 이 조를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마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원앙을 갖춰줘야지 차가 여기 먹고 여기 먹었을 때 마가 말을 지켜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때릴게요 먼저. 이거 먹진 않겠죠. 차 먹어보니까. 근데 이렇게 원앙을 갖출게요. 원앙을 갖춰주고 그러면 차가 여기 먹을 때 같이 여기를 먹죠. 그냥 그런 식으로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고 마가 말을 지켜주면서 그럼 차가 여기를 먹을 거란 말이죠. 그럼 나도 요거 먹고 요거 먹으면은 다음에 뭐 다른 걸 두면 되니까 그렇게 두겠습니다.
올리면은 같이 여기를 살리고자 이렇게 둘 것 같거든요. 살릴까 아니면은 고민이 좀 되네. 먹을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쓸어버리면 포다리도 끊길 것 같고 해가지고 그냥 얘 주자. 얘 주고 이렇게 먹읍시다. 먹으면은 뭐 포를 달라고 하든가 다른 걸 선택합시다. 아니면 이 포가 넘어오든가. 당장은 뭐 여기 죽지는 않으니까 마가 뜨면 말을 먹으니까 그게 좀 안 되겠네. 포를 넘겨, 넘겨오고 나중에 명포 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좀 생각하면서 음, 장군수 뭐 이런 거 있으니까 뭐 공 한번 내리든가 수를 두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차가 맞때리면서 장군수, 상장군수 보니까 뭐 방비 한번 해주고 이 포를 이쪽 뭐 가기는 좀 아직 길이 많으니까 공을 이렇게 돌려버릴게요. 공을 돌려버리는 게 낫겠다. 그죠? 왜냐하면은 이 중포로 빨리 오기가 좀 포가 넘어서 오기가 좀 수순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돌려도 될 것 같거든요. 아니면 내리든가. 내려도 될 것 같고. 내립시다. 내리는 게 낫겠다. 장군수를 한번 먼저 방비해주고 마가 뜨면 이거 먹으니까 일단 뭐 사도 한번 받아주고요. 차분히 가도 되겠습니다. 마가 떠서 이거 마 죽이고 한번 넣어볼까요? 마가 뜨면은 먹는다. 먹고 장군을 부르면은 먹으면 외통나거든요. 졸스르 장군의 앞차장에 외통날 것 같아가지고 마가 떠서 이게 포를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에이 그냥 뭐 천천히 놉시다. 뭐 큰 수 노리지 말고 뭐 천천히 둬도 될 것 같습니다. 넘겨주고 포 앞으로 넘기면서 차분하게 두면은 될 것 같네요. 약간 꼼수 같은 거 노리지 말고 넘겨서 졸도 한번 달라고 하면서 포분하라고 이렇게 뭐 차분하게 두면은 오히려 제가 형태가 낫죠. 이제 내려가면은 형태가 안정적이 되니까 이거는 뭐 눌러놓고 차 걸렸으니까 넘어왔다가 차 걸고 여기 오면서 돌진수 이런 거 생각해보면 되니까 일단 보는 게 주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차 걸고 여기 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까지 먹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졸도 일단 걸려 있는데 이 졸은 약간 위협하는 거고 한 수를 낭비해주면 좋죠. 쓸거나 하면 어차피 이게 차 걸고 여기 올 거라 가지고 살린다고 이렇게 한번 더 주면은 차 걸고 여기 오면은 얘는 다이 하시겠죠? 아마도 차내나 차가 맞때리진 않을 거고 옆에 이렇게 가겠죠. 돌진하겠어. 상으로 뭐 사치는 거는 그냥 먹어주면 되니까. 일단 먹으면은 외통이니까 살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빠져가지고 이 독졸까지 한번 겨냥을 하면서 여기까지 겨냥 한번 해주고 반대로 돕시다. 반대로 불러서 장구 불러가지고 사 받으면은 포로 맞때리고 공으로 먹으면 차가 사 때리고 들어가면서 뭐 그렇게 두면은 그것도 좋아 보이네요. 졸 걸렸으니까 뭐 아마 살릴 것 같습니다. 아까도 살렸는데 지금도 살리겠죠?
포가 넘으면서 이게 뭐 마로 차 걸면서 여기 마 노리고 이런 게 안 됩니다. 차가 맞때리고 돌진해버리거든요. 이 포 떠버리면은 포 장군이라서 이 중앙사 부동됩니다. 포가 넘으면서 마가 차 걸고 이런 게 안 됩니다. 뭐 뭔가 접습니다. 포장이니까 그런 거 안 되고요. 쓱 빠져가지고 장군 부르면은 사로 받을 때 포가 마 때리고 궁으로 먹으면 차가 사 때리면서 장군. 차가 마가 묶이니까 마로 못 받거든요. 그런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뭐 도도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공격을 가보죠. 차장 부르겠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어보고 뭐 포사타 노린다는 건데 지금은 이거 때려도 되겠죠. 장군 부르면 이제 하프로 내려간다는 거거든요. 일단 잡사 보고 그 다음에 장군 부를게요. 뭐 졸로 먹든 차로 먹든 일단 물어보고 내 장군 차를 받으면은 포가 맞때리고 가면서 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가 이렇게 먼저 뜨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마가 먼저 떠서 차를 걸고 차가 이탈되면 마가 여기 떠서 면포를 겨냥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먹읍시다. 일단 먹고 생각하자. 없는 살림에. 면줄 와가지고 면포 달라고 올 수 있는데 그것도 뭐 공을 한번 돌리면 되니까 뭐 큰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먹으면 일단 장군 보고 생각하자. 그리고 마뜨죠. 차 달라고 하면서. 안 먹으면 포가 또 사 때리니까 먹어야 됩니다. 이걸 안 먹으면 안 되죠. 이게 사 때리면서 또 차를 걸거든요. 안 먹으면 집니다. 장기. 이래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래도 먹으면 이거 먹었을 때 넘겨 장구 모르면 외통 아닌가요? 먹으면 차가 포를 친다. 넘겨 장구 모르면 말하고 때우나? 술게 잘한데 먹으면 차가 포를 친다. 포가 넘겨 장구를 부르면 마가 한번 받고 먹고 장구 부르면 올라가면서 외통을 방비하나? 그래도 그때 공을 돌리면 되긴 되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먹으면 여기 일단 입궁 외통이 선수 걸리긴 한데 상이 있어가지고 이게 차가 포를 치면은 여기 입궁 외통이 먼저 걸리긴 한데 이거 뭐 한번 먹어, 먹어보고 싶은 욕망이 있어가지고 먹고 합시다. 궁금한데 포 좀 보죠. 먹고 마까지 다 죽나? 그런 거 좀 있네. 살리고 할까요 그냥. 괜히 뭐 무리수 같은 거 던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이기는데 괜히 이상한 무리수 던져가지고 마로 받아야죠. 포를 넘기면은 아니다. 마가 때리기 낫겠네. 상 달라고 하고요. 마가 여기 들어가는 수도 있어가지고 상 달라고 먼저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마가 요렇게 뜨는 수도 있으니까 뭐 요렇게 가면서 자포 양방 노릴 수도 있고, 그죠? 그런 것도 더 봅시다. 지금 마가 상치니까 상으로 사 때리란 거거든요. 먹고 난 뒤에 마가 뭐 여기나 여기나 이런 게 가면은 마무리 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마장도 있고 이래가지고 여기 뜨는 수도 좋고 어디를 가나 좋을 것 같습니다. 대차라면 뭐 대차라고 마가 상 때리니까 상대분이 이길 수가 없고요. 점수가 많이 지고 계시니까 마가 나가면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형태가 우형이라 가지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뭐 여기 뜨는 것도 둘 수 있죠. 상 안 먹고 여기 뜨고 싶네. 그냥 마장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더 빨라 보입니다. 그죠? 여기 가보자. 상 안 먹을게요. 그냥 상 살려주고 마장 부르면은 외통수 선수 노릴 수가 있으니까 상 먹지 말고 살려드리고 상은 네, 뭐 마장에 입궁도 외통이니까 어차피 근데 포를 넘겼을 겁니다. 포를 넘겨가지고 일단 입궁수로 방비를 하는 건데 이거 달라고 가면은 답이 없죠. 병 쓸어가지고 포를 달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답이 없는 겁니다. 차가 대차를 할 수 있는데요. 대차하면은 그때 또 마장을 먼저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법이 없죠. 먹고 나면은 좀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잘 뒀습니다. 이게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요. 대차를 먼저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마장을 먼저 불러버리거든요. 마장 부르면 차가 막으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그냥 통 나옵니다. 이렇게 마장이라서 차가 부동죠. 이거 못 먹거든요. 이런 식으로 외통 나와버립니다. 대차도 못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